인도에 전해져 오는 옛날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인도 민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힌두교인 한 사람이요 제사에 쓰려고 양한 마리를 산거예요 산양 한 마리를 사서 어깨에 들쳐매고 이제 신나게 왜 제사 지낼 생각으로 신나게 오고 있는데 그 모습을 악한 사람 세 사람이 바라본 겁니다. 그리고 저 양이 탐이 난 거예요. 그 양을 뺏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악 악한 꾀를 내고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나서요 이 힌두교인이 양을 메고 오는 그 길목길목에 세 명이 차례대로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신나게 양을 메고 오는데 첫 번째 골목을 돌아서자 이 악한 자한 명이 뛰쳐나오면서 홀레벌떡 나오면서 허리를 굽히면서 이 사람에게 말하는 거예요 오 성자여 당신은 무엇에 쓰시려고 그 더러운 개를 어깨에 메고 오고 있단 말입니까 성자가 개라니요 이 사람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나는 양을 메고 오는데 개를 메고 오고 있다 그러니 그러니 이 사람이 신경질적으로 퉁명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이보쇼 당신은 눈이 없어 이게 산양이지 어떻게 개란 말이요 참 사람이 실없네 어이가 없네 그리고 나서 아주 면박을 주고 그냥 대꾸도 하지 않고 퉁명스럽게 그렇게 자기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두 번째 골목을 들었으니까 악한 자 넘버 투가 또 뛰쳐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허리를 굽혀가면서 겸손하게 나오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오 성자여 당신은 왜 성자의 모습과 어울리지 않게 더러운 개를 어깨에 짊어지고 계십니까? 이 얘기 두 번째 들으니까 이 힌두교인이 의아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상하다 나는 산양을 맺는데 이게? 혹시 개 아니야? 그리고 어깨에서내려서뚫어지게 쳐다본 거예요 가만히 봤더니 개예요? 양이에요양이란말이죠양이 틀림없는데 사람들 이상하네그이고 다시 어깨에 짊어지고 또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악한 자 쓰리가 세 번째 골목에서 또 뛰쳐나오면서 허리를 굽혀가면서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성자여 참 이상합니다. 당신은 그 더러운 개를 짊어지고 어디로 가십니까? 당신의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 사람이 이 말을 하니까 이 사람이 어깨에 있었던 양을 땅바닥에 내팽개치고 그리고 자기 길로 다시 걸어가더라는 거죠. 세 번째 이 말을 들으니까 양이 뭐가 되는 거요? 개가 되더란 말이지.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는요, 복된 소리가 더 많이 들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근심의 소리가 더 많이 들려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내가 아무리 복된 삶을 살고 싶어도 부정적인 말이 계속 내 귀에 들려지면 나도 모르게 부정적으로 내가 변해버리고 말아요. 마치 양이 뭐가 되는 것처럼, 배가 되는 것처럼 말이야. 오늘 내 눈에는 정말 아름답고 복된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을까요? 아니면 근심스럽고 아주 그냥 볼썽사나은 것들만 더 많이 보이고 있을까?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복된 소리가 더 많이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왕이면 아름다운 것들이 더 많이 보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오늘 수도 없이 많은 것을 보고 수도 없이 많은 소리를 듣고 오늘 우리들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 이 말. 이 맞지? 그래, 이것이 맞어. 이것이 옳은 거야. 이것이 딱 맞어. 이것이 나한테 복 있는 거야. 그렇게 선택을 하고, 인생들이 수도 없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아름다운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더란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꼭 아름답지만큼은 않더라는 거예요. 내가 아름답다고 믿고, 내가 좋은 것이라고 믿고 살아가지만, 그것이 꼭 좋은 결론을 맺지는 않더란 말이죠. 그래서 인생이 어쩌면 안타까운지도 몰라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요 고난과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턱 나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을 책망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우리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당신이 죽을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고난을 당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왕이 십자가를 질수 있단 말입니까? 십자가 가에서 죽는 것은 실패한다는 것인데 어떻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실패할 수 있단 말입니까? 당신이 실패한다면 모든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라오는 우리들도 결국 실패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 말을 거둬주세요 그런 얘기를 더 이상 하지 말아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주님이 책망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재미있지 않습니까? 베드로를 보고요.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왜 베드로에게 사탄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베드로가 사탄의 말을 했기 때문에 사탄이 된 거예요. 사탄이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사탄이라고 얘기한 겁니까? 아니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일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사탄의 생각을 해서도 아니고 사탄의 방법을 취했기 때문에 사탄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세상의 방법을 취했기 때문에 네가 사탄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재미있지 않아요? 우리는 사탄의 생각을 해야 사탄이라고 생각하고 사탄 짓을 해야지 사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 사람의 일을 해도 사탄이라는 거예요. 이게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사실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들은요, 대부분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대부분 듣고 보고하는 결정을 할때 사람의 생각을 하거든요. 상식적이고, 사람적이고, 세상적인 거, 이것이 옳은 거고, 이것이 합리적이고, 이것이 이성적이고, 이것이 맞는 거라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사람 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사탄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내 뒤로 물러가. 내 앞에 있지 마라. 여러분 대체 사람의 생각이 무엇이기에 사람의 방법이 무엇이기에 예수님은 사탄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마귀는 오늘도 우리에게 사탄의 생각을 집어넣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생각을 집어넣는 거지. 오늘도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 사탄의 방법을 따라오라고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마귀는 오늘도 사람의 방법을 따라가라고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라고 얘기하는 거지. 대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셨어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먹어도 되고 다 누려도 되고 다 너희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 아담과에게 허락하지 않은 게딱 하나가 있죠 그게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아라 일명 선악과 아닙니까? 선악과만큼은 먹지 말아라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유일하게 하나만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걸 딱 붙잡고 마귀가 하와를 유혹하는 것 아닙니까 선나가 따먹어도 된다 하나님이 왜선나가 따먹지 말라고 그랬는 줄 알아 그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런 거야 하나님처럼 되는 건 좋은 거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말이야 자기처럼 될까봐 그래갖고 너에게 먹지 말라고 그런 거야 이 말을 듣고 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바라봤더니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더라 여러분 이게 마귀 마기 생각이에요? 마귀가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고 맛있어 보였겠어요? 그럼 사단이 따먹었지 왜 그걸 하와 보고 따먹으라고 그래요? 여러분 선악과를 바라보는 사단의 생각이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인 거예요? 그럼 왜 하여한테 그걸 따먹으라고 그래? 지가 먼저 따쳐먹지? 여러분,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거는 하와의 마음이고 사람의 생각이고 그게 사람의 정욕이었던 거예요. 그 정욕을 이기지 못한 하와는 세상의 방법, 사람의 방법을 취해서 그걸 따먹습니다. 그리고 그걸 따서 자기가 사랑하는 남편, 아담에게도 주는 거죠. 그렇게 인류의 불행은 시작되고 인류의 사망과 저주도 시작됩니다. 마귀적인 생각, 마귀적인 방법 때문에 사람이 망한 게 아니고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정욕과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이 망한 겁니다. 그래서 신약에 넘어면 이 말씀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는 조심해. 깨어 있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생의 정욕에서 너는 넘어지면 안 된다. 육신의 정욕이 뭐예요? 사랑과 아닙니까? 마귀는 육신이 없는 거니까. 안목의 정욕과 여러분 마귀적인 생각이 아니요. 그게 사람의 정욕이었던 거지. 결국 사람의 정욕 때문에 사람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이 정욕에 근거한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고 성도를 흔들어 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보세요. 예수님이 성령 충만 받으시고요. 세례 받으시고 사명을 감당하려고 광야로 가서 40일 동안 금식기도 하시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누가 나와요? 마귀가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시험하잖아요 유혹하고 미혹시키려고 하잖아요 첫 번째가 뭐예요? 이 돌들을 명해서 떡이 되게 하라 눈에 그냥 수두룩하게 보이는 돌멩이들 말이죠 그거를 딱 취해서 뭐하라는 거예요? 떡을 만들어 먹어라 이렇게 예수님을 유혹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한테 마귀가 딱 나타나서요. 그러는 거. 강요가. 왜 그래? 배고프지. 어, 배고프. 40일 금식했는데 배가 안 고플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아, 성령 충만하면 안 되고. 내 보니까 배고프! 40일은 안 해봤지만 한 끼만 굶어도 금식해도 배고프대, 뭘. 배고프지. 어, 배고프다. 그러면 여기 돌들이 많으니까 돌들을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나는 이렇게, 얘기해. 이 미친놈아, 내가 돌을 어떻게 떡을 만들어? 이 돌으로 내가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었으면 내가 빵공장 사장을 하지 여기 앉아있겄냐? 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왜? 저는요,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재주나 재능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그게 시험거리가 안 돼요. 그건 사람의 방법이 아니거든요. 아니, 어떻게 돌을 떡으로 만들어요? 말도 안 되는 거지. 아니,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 있으면 손들어 봐. 그 사람하고 내가 동업하게, 빵공장 사장하게 나도. 그건 사람의 방법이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돌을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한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할수 있는 일을 가지고 마귀가 시험한 거예요. 사람은 사람이 할수 있는 일을 가지고 마귀가 시험하는 것처럼 사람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맞다고 생각하는 그 방법을 가지고 사람을 시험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떡을 가지고 시험한 만약 저한테는 누군가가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듯 다섯 개를 갖고 와서 목사님 5천명을 먹여보세요 그럼 저는 그럴 거예요 사다라불러가라 하나님은 나한테 그런 능력을 준 적이 없느니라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5천명을 먹여야 되겠으면 장로님들을 부를 거예요 나는 그 능력은 주셨으니까 장로님들 모이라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장로님들 보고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씩만 내놓으세요 우리 5천명 좀 먹이십시다 아, 여러분 그래서 양국 안리교회에서 1600마리 삼계탕 삶은 거 아닙니까 아멘이십니까 그거 닭한 마리 갖고 와서 제가 기도해서 1600마리 만든 거 절대로 아니오 여러분들이 헌금한 거 갖고 1600마리 사갖고 삶은 거지 마귀는 예수님이 할수 있는 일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한 것처럼 사람이 할수 있는 일을 가지고 사람을 시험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육신의 일을 위해서 이곳에 있는 게 아니라 영적인 일을 위해서 이곳에 있는 것이다. 내가 사회상의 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곳에 있는 것이라. 나는 이 땅에 속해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을 위해서 내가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이다. 그런데 너는 왜? 나에게 육신으로 만족하라고 하느냐? 사람이 떡으로만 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나는 말씀 위에서 이곳에 왔으니 네가 말한 것처럼 내 육신의 정욕을 채우지 않을 것이다. 이게 주님의 음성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소리가 내 귀를 간질거리고 어떤 생각이 내 마음을 간질거리고 있을까요? 정말 그 안에 내 모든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방법이 나를 간질거리고 그것이 맞다고 내가 판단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리고 항상 그렇게 결정했기에 내 인생이 실패하고 아픔이 있는 것이 아닐까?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래요? 본문 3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돼있나? 본문 34절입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뭐하려거든? 따라오려거든? 나를 뭐하려거든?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따라와라? 너 자신을 뭐하고? 부인하고? 십자가를 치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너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와야 돼. 내가 너한테 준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와야 돼. 네 능력을 가지고 나를 따라오고, 네 재주 가지고 나를 따라오고, 네 방법과 네 생각으로 나를 따라오는 게 아니라 그걸 다 부인해 버리고 그리고 나를 따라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 네 생각 품지 말고 십자가 품고 와라. 네 방법 취하지 말고 내가 너한테 준 십자가의 방법을 취해서 나를 따라와라. 그런데 오늘도 우리들은 그렇지 라 여전히 이 말이 맞잖아 이것이 맞잖아 내가 할수 있는 걸 붙잡고 나아가려고 해요 내가 그래도 이 집구석에 와서 30년을 고생 고생했는데 어떻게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냐? 아내들이 하는 말이잖아요 내가 그래도 남편이다 말이야 어떻게 말이야 내가 남편인데 남편으로 이것도 못해? 남자가 돼서 이것도 못해! 내가 그래도 니네 엄마 아빠인데, 지금까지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줬는데, 어떻게 이 말도 못하냐, 엄마 아빠가 돼서. 맞아요. 할수 있어요. 30년 동안 고생했는데, 개고생했는데, 아내가 그런 말할 수도 있죠? 남편이 돼서 그런 말도 못해요? 아니, 부모가 돼서 그런 말도 못합니까? 아니 목사가 돼서 성도한테 그런 말도 못해요? 아니 성도가 돼서 목사한테 그런 말도 못해요? 할수 있어요. 할수 있다고요. 그런데 바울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할 수는 있지만 한번더 생각해봐야죠. 그게 나한테 유익이 될수 있을까? 그것이 정말 복이 될수 있을까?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육신을 위해서 이곳에 온게 아니라 영적인 일을 하려고 40일 금식한 거야. 나는 세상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40일 금식한 거야. 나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40일을 금식한 거야. 그런데 그 금식의 첫 번째를 나한테 육신의 정욕을 채우라고? 내 육신의 만족을 채우라고? 그럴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일부터 할 거야. 이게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라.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생각해라. 나를 따라오고 작정한 것이 제자 아니냐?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고 작정했어? 다 버리고 왔어? 그럼 정말 다 버리고 와. 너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치고 나를 따라 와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본문 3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뭐라고 했나? 35절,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뭐하리라? 구원하리라. 그러면 내가 너를 살려줄 거야. 내가 너를 책임져 줄 거야. 내가 너를 채워줄 거야. 너희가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는데. 나인들 다 버리고 너한테 가지 않겠니? 네가 목숨 걸고 나를 따라오는데, 나인들 목숨을 걸고 너에게 가지 않겠니? 내가 너를 책임져 줄 거야. 이게 이 말씀 아니겠느냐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주님을 향한 믿음은 나를 내려놓고 주님께 들어가는 겁니다. 예배 안으로 들어가는 게 믿음이고. 그 예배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게 믿음이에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게 믿음이고, 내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게 믿음입니다. 나 믿음 좋다고, 나 예배 잘 드린다고, 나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자만하지 마세요. 베드로 같은 사람도 사탄으로 무너집니다. 하물며 목사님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믿음 좋다고 하는 기도 많이 한다는 성도들인들 안 무너질 것 같습니까? 믿음을 잃어버린 순간 다 무너지는 거예요. 목사가 아니라 목사 할아버지여도요 믿음 무너지면 3대가 목사 집안이요 3대가 장로 집안이라 해도 믿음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겁니다 아무도 그곳에서 살아날 수가 없어요 믿음은 나를 내려놓고 주님의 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한다고할 것이요 너희가 나를 모른다고 하면 나도 너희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천국 열쇠를 내가 너에게 주리니 너희가 이 땅에서 메면 하늘에서도 메일 것이요 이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열릴 것이라 여러분 그러면 내가 천국 열쇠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막 열면 하늘에서 열리고 내가 막 닫으면 하늘도 닫힌다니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열고 싶은 대로 닫고 싶은 대로 아 오늘은 왠지 기분이 꿀꿀해서 닫아버리고 싶어 확 닫아버리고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으니까 열어볼까 한번 그리고 확 열어버리고 그렇게 하라고 천국 열쇠를 주셨겠어요? 아닙니다 천국에 합당하면 열고 천국에 합당하지 않으면 닫으라는 거예요 나를 안다하면 나도 너를 안다 할 것이요. 나를 모른다 하면 나도 너를 모른다 할 것이요. 네가 나를 자랑스럽게 여기면 나도 너를 자랑스럽게 여기일 것이요. 너희가 나를 부끄럽게 여기면 나도 너희를 부끄럽게 여기일 것이라. 주님을 자랑하는 자, 주님을 안다고 하는 자, 주님을 믿는 자고 하는 자, 믿음으로 열고 믿음으로 닫는다는 것은 믿음이 서 있는 것, 믿음이 온전할 때 열려지는 것이, 믿음이 온전하지 않을 때는 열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열쇠는 나한테 주신 권리가 아니라 사명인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전제가 이미 그 안에 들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천국 열쇠도. 내 믿음에 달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1661년도에요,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교회사에서 보면 순교사들의 순교자들에 대한 역사들이 참 많이 나와요. 참 많은 얘기들이 감동 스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안이 참 많이 찡하게 울렸었던 이 이야기 한 토막입니다. 1661년도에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일인데 신앙적인 이유로 한 크리스천이요 사형 선고를 받고 처형을 당합니다. 순교하신 거죠. 그런데 처형 당하기 나흘 전에 재판소에서 재판을 열고 그리고 많은 군중들이 그 재판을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재판장이 땅땅땅 땅땅 사형 판결, 네. 교수형이라고 하는 사형 판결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 여기저기서 군중들이 수근수근거리고 여기저기서 흑흑거리기도 하고, 어이 사람이 신실한 크리스천이었으니까. 그 군중들 속에는 같이 기도하고 같이 입했던 신앙의 동역자들 성도들도 같이 있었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 안타까워하고 슬픈 눈으로 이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감옥으로 끌려가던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재판을 지켜봤으니까 이 사형 판결을 받은 크리찬이 안타깝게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이 크리찬이 군중들 속에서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유달리 눈물을 많이 흘리고 있는 사람을 발견했는데 내동역자였던 거예요 함께 기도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사명자를 꿈꿨던 그 동지죠. 동역자가 막 펑펑 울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살아 있는데 내 동역자는 이제 사흘 후에 이제 교수형을 당해서 죽어야 되니까. 막 울고 있는데 그때 이그리찬이 모든 군중들을 향해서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쳤대요. 여보게 친구 정말 기쁜 소식이야. 굿 뉴스 굿 뉴스 정말 기쁜 소식이라고 이제 나을 만 있으면 내가 그렇게도 소원하던 예수님 곁으로 갈수 있어. 전국을 향한 아주 반듯한 길이 사흘이면 이 사흘 있으면 열린다네. 나를 축하해 주게 내가 먼저 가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겠네. 시온의 대로가 3일 밤 지나고 나면 나에게 열린다네. 그리고 삼을 있다가 교수형으로 천국으로 갔다는 얘기이 얘기를 듣는데 제 안에 안타까움보다도 부러운 마음이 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너무 정말 부러워요. 저는 정말 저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성도들이요, 저에게 이제 3일만 있으면, 시온의 대로가 열립니다. 기도 그렇게 기도하고 구했던 하나님을 만나러 갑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제가 먼저 만날게요. 제대로 그길 따라 여러분들도 와 주세요. 나도 이 말을 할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교회에 앉아 있을까요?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까요? 결국은 천국 가고 싶어서 이곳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천국의 내 포인트가 내 초점에 맞춰져야 되고 천국 소리에 내 귀가 열려져야 되고 천국을 바라보는 내 눈이 고정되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내 안에 사람의 생각이 세상의 방법이 나를 지배하며 마치 마귀의 소리처럼 사람도 먹어야 산대잖아 그러니까 먼저 먹어 떡부터 만들어 먹고 그 뒤에 하나님 일하면 되지 않겠어? 이 소리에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래서 농담처럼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사람이 말이야 말씀으로만 사는 건 아니야 예수님도 말씀했잖아 떡도 있어야 산다고 그래서 말씀하셨잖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셨잖아 그러니까 먹고 죽으면 때도 좋대 먼저 먹는 것부터 해야 되지 우리는 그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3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 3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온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러분들이 지금 품고 있는 생각이 여러분들의 천국 삶에 유익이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결정하고 하려고 하는 그 일이 정말 여러분들의 믿음에 유익이 되고 여러분 인생에 유익이 되고 있습니까? 혹시 유익이 되지 않는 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맞다고? 그렇게 하면 될것 같다고 그렇게 세상의 방법을 택해서 내 발걸음을 뛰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이고 첫 시간 예배를 드리며 우리는 이제 세상을 향해 발걸음을 뜹니다 여러분들 안을 주장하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가 발걸음을 뗄때그 발걸음을 떼는 능력이 내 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감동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내 안에 있는 것이 나를 유익하게 하는 천국에 속해 있는 하나님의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오늘도 말해요. 내 감정과 내 마음과 내 생각에 충실하라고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의 생각과 나 여호와의 방법 그것이 너의 살길이라고요. 세상 험난하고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주님만 꼭 붙잡고 승리하는 축복의 양고 갑내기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잔...